자, 이제 여기 바르톨로뮤 디아스가 갔던 길을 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진한 색으로 표시된 것은 나갔을 때의 길이고, 그 다음에 좀 엷은 색으로 표시한 건 돌아올 때의 길인데요. 보시다시피 케이프 베르데라고 하는 지점이 서아프리카에 보이죠? 거기가 이제 적도쯤 됩니다. 그래서 환류에서 밀리기 때문에 그 케이프 베르데 이하로는 여간에서 내려가지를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바르톨로뮤 디아스는 지구가 둥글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결코 이보다 남쪽으로 내려간다고 해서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일은 없다. 지구는 계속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항해를 계속했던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콩고에 있는 리버 콩고죠. 콩고강을 지나서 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오늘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남쪽 지점까지 간 다음에는 거기가 끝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가 돌아온 그 지점이 1488년 2월에 도달했던 지점이 뭐라고 돼 있어요? Cape of Good Hope라고 돼 있죠. 희망봉이라고 돼 있는데, 그 이제 사진에, 아래 사진의 가운데 있는 부분이 희망봉이고요. 왼편에 서 있는 사람이 디아스인데, 사실 애초에는 그렇게 멋진 이름으로 붙였던 건 아니고, 디아스는 태풍의 곳, 그때 그것을 굉장히 폭풍의 곳이라고, 폭풍이 굉장히 심했던 모양이에요. 그렇게 불렀는데 나중에 이제 포르투갈의 왕이 이름을 바꿨죠. 그게 뭐냐, 인도양으로 가는 희망을 찾은 곳이지. 그래서 희망봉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꾸게 됩니다. 어쨌든 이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리스본을 출발해 가지고 서북아프리카 해안선을 따라서 다시 콩고 지방까지 내려가서, 그리고 이제 남쪽 끝까지 확인한 다음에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이 길, 이 바르톨로메오 디아스의 이 항로는 포르투갈에게는 정말 국운을 개척하는 대단히 중요한 항로가 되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길을 통해서 결국 그들은 향신료 시장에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대단히 어려운 일이었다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해양 환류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보면은 거기에 이제 난류가 있고 한류가 있는데 가운데 해양 환류, 그 0이라고 쓰인 데가 이제 적도 아닙니까? 적도선을 따라서 아프리카 남쪽을 보면 어떻게 주세요? 벵갈만을 따라서 벵갈만을 향해서 올라오는 찬물이 있잖아요. 그 찬물이 있고 그것이 적도쯤에 가면은 이제 난류하고 이어지는데 난류가 어디로 배를 이끌어 가냐면은 남아메리카 대륙으로 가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미 서아프리카의 베르데고쯤에 왔을 때는 그러니까 이제 다시 리스본에서 출발을 해본다면 거기까지 내려가는 길은 쉬워요. 그러니까 한류가 아프리카 북부까지 인도를 하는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는 물이 튕겨져 나가죠. 어느 방향으로 튕겨져 나갑니까? 그것이 결국 아메리카 쪽으로 밀어냅니다. 아메리카 쪽으로 밀어내요. 그러니까 그렇게 밀어내기 때문에 거기서 더 내려오면은 난류가 다시 중남미 쪽으로 밀어내고요. 그래서 결국 대서양 전체를 보면은 대서양을 둘러싸고 적도 이상 부분에서 한 바퀴 삥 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환류의 흐름을 당시에 포르투갈이나 스페인의 선원들은 잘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잘 몰랐기 때문에 그들로서는 항해가 쉬운 부분이 있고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서아프리카에 도착하면 그 다음부터는 내려갈 수가 없었다. 왜? 물이 아래에서부터 계속 밀고 오면서 그들을 어느 쪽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서쪽으로 밀어내기 때문에 더 이상 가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어려움을 뚫고 나간 사람이 바로 바르톨로뮤 디아스였다. 그런 점에서 이제 디아스의 업적이 중요하고요. 그 디아스 이후에도 인도양 항로를 개발하는 것이 결코 쉬웠을 리가 없습니다. 그 까닭은 역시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오늘날의 남아프리카 공화국이죠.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도 방향으로 가려고 할 것 같으면, 그죠? 적도까지는 역류를 해야 돼요.
적도 환류를 역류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소말리아쯤 왔을 때 비로소 인도에 갈 수 있는 뭡니까? 길이 저절로 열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바다라고 해서 무조건 배를 몰고 나가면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런 환류라고 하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이 환류를 몰랐던 시대의 선원들은 자연히 그들의 활동 범위가 일정 지역에 국한될 수밖에 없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동아시아의 바다를 여러분이 이 지도에서 보면 동아시아의 바다는 좀 상대적으로 쉽죠. 그건 왜 그렇습니까? 동아시아의 바다는 보면 그런 환류에 의해서 큰 저항을 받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 가거나 중국 사람들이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에 가는 길은 그렇게 어려운 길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러나 유럽 사람들이 아프리카를 돌아서 오는 것은 아주 어려운 길이었다. 또 거꾸로 이번에 이제 콜럼버스가 앞으로 가게 되는 스페인을 출발해 가지고 그렇죠. 오늘날 쿠바까지 가는 길은 그 환류에 맡기면은 저절로 갈 수 있는 그런 항로인 거예요. 스페인에서 북아프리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은 그냥 물이 이끌어 간다. 그러면 저절로 쿠바까지 가잖아요. 그리고 쿠바에서 다시 거기서 이제 올라오는 길은 갔던 길을 되돌리는 것보다는 북쪽으로 항해를 하면 훨씬 쉬워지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나 이제 알아냈겠죠. 그러나 어쨌든 돌아오기는 어려워도 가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길이 만들어졌잖아요. 그거는 자연이 선물이었다. 또 태평양을 건너오는 것도 나중에 이제 마젤란이 항해를 합니다만 중남미 대륙, 그러니까 파나마쯤에서부터는 태평양을 가로질러서 물이 흘러가니까 그것이 다시 일본 쪽까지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거기서는 다시 북태평양을 가로질러 가면서 다시 아메리카로 연결하는 그런 항로가 있죠. 그래서 사실 오늘날과 같이 대단히 발달된 배를 가지고도, 그러니까 에너지가 충분한, 동력이 충분한 배를 가지고도 이런 환류를 거슬러 가면서 운행을 하는 것은 쉽지가 않을 터인데, 과거에 그저 바람의 힘을 이용해서 하는 돛단배 수준에서는 환류를 거역하면서 항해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을 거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상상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제 그 동방으로 가는 길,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이제 그 바스쿠 다가마다. 바스쿠 다가마는 디아스의 길을 이어간 거죠. 그래서 1497년에 포르투갈의 왕이죠. 마누엘 1세의 명을 받아서 인도의 캘리컷까지 갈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탐험대를 조직해서 바스쿠 다가마는 이제 드디어는 아프리카 북쪽으로, 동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밀린다 항구라는 곳에서부터는 아랍인 항해사를 고용합니다. 그래서 그 아랍인 항해사가 아마드 이븐 마지드인데요. 그이가 이제 아프리카 동해안에서 캘리컷까지를 안내하게 됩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것은 아까 앞에서 봤던 지도에서 보면 이런 서양 사람들이 도착하기 전에 인도양에서 또 동남아시아에서 항로가 많이 발달되어 있었잖아요. 그것과 관련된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희망봉까지 가는 거는 이미 개발된 항로가 있으니까 그 길을 따라가면 됐고, 거기서 이제 올라가는 길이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역류기 때문에 어렵게 올라가서 말린디까지 간다면은 원래 개발되어 있던 항로를 이슬람의 항해사를 고용해 가지고 갈 수 있었다. 그래서 이제 인도의 남쪽인 캘리컷 또 코친 지방까지 가서 거기서 향신료를 싣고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돈은 바스쿠 다가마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벌 수 있게 되는 거죠.